네, 안녕하세요. 동현TV의 동현입니다. 오늘은 동현TV가 무엇을 만들어 볼 거냐면요, 되게 신기한 거를 만들었습니다. 우리 동현TV가 제가요 아주 진짜 열심히 들어봐가지고 한번 만들어 본 건데요. 자, 그럼 지금부터 만들어 볼까요? 자, 이번에는 마크 움직이는 자동차를 만들어 보겠습니다. 마크 움직이는 자동차는 제가 미리 샘플을 만들어 봤는데요. 자, 여기 두 대가 있죠? 한 대는 제가 만들어 본 건데요. 두 대나 만들어 봤습니다. 자, 이게 원리를 설명하자면 관찰자가 이렇게 위로 가 있잖아요. 그러니까 여러분이 일반 관찰자를 할 때 이렇게 설치하면 이게 이렇게 되잖아요. 이렇게 네모가 이렇게 되죠? 근데 제 관찰자는 이렇게 봅니다. 그러니까 여러분이 이게 제일 어려워요. 왜냐면요, 여러분이 관찰자 방향을 잘못하시면은 이게 차가 안 움직여요. 그냥 앞으로 갔다 끝나요. 그러니까 관찰자 방향 제가 이따 가르쳐 드릴 거고요. 자, 잘 보세요. redstone 블럭을 딱 가죠. 신기하죠? 제가 이제 이거 방법도 설명하고 영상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은 여러분이 굳이 이제는 유튜브 보면 거의 다 슬라임 블록으로 만들잖아요. 근데 슬라임으로 만들 필요가 없어요. 준비물은요, redstone과 관찰자, 그 다음에 여기 있는 블럭 중에서 redstone 블럭, 에메랄드 블럭, 이거하고 여기에 금블럭, 철블럭, 다이아블럭 중에서 한 개 하면 돼요. 전 다이아블럭으로 하고요. 그 다음에 양털 맞아요. 양털. 빨간색 양털과 그 다음에 끈끈이 피스톤, 일반 피스톤을 준비해줍니다. 자, 그럼 지금부터 출발해보도록 할까요? 자동차 만들기! 파워! 일단은 원하는 가격으로 이렇게 한 칸씩을 내줍니다. 그 다음 이렇게 해주시고 이렇게 이렇게 해주십니다. 그 다음 이렇게 이렇게 해주시면 돼요. 여러분 잘 보세요. 이렇게 해주시면 됩니다. 그 다음 여기 앞에 두 칸을 한 다음 이렇게 해줍니다. 아, 여러분 관찰자 이게 제일 중요해요. 이게 제일 어려워요. 여러분 이거를요 이 밑에 보고 딱 설치해야 돼요. 보면은 이렇게 되죠, 여러분. 아까 저처럼. 그 다음에 여기를 해줍니다. 제가 잠시만 원리를 설명하자면 이게요, 관찰자가 지금 이 상태로 이렇게 있잖아요. 근데요, 제가 한번 해본 결과는요, 이렇게 해가지고, 잠시만 촛불을 켤게요, 여러분. 잠시만요. 됐죠? 보면은, 봐봐요, 여러분. 이거 잘 안 보이시나? 그럼 제가 다이아블럭 있잖아요. 다이아블럭 해가지고, 거꾸로 설명하자면, 지금 여러분이 쓰는 관찰자는 이렇게 막 설치가 되잖아요. 근데 제가 하는 거는요, 관찰자를 이렇게 딱 대고 이렇게 딱 우클릭을 해주시면, 봐봐요, 여러분. 이게 이 밑으로 가 있고, 이게 위로 가 있죠. 그러니까 이게 저의 원리예요. 네, 여러분. 이거, 여러분 죄송합니다. 제가 잘못 만들었습니다. 제가 원래 다이아블록으로 만들기로 했잖아요. 다이아블록으로 만들겠습니다. 과연 다이아블록으로 성공이 될지 안 될지 한번 실험해보는 겁니다. 다이아블록을. 과연 될까요? 관찰자를 딱 설치해주시고 딱 해주신 다음에, 에? 딱 해주신 다음에 여기 가운데 있죠. 가운데를 딱 비워주신 다음에 이걸 해주신 다음 철블럭 두 개를 설치해줍니다. 그 다음 이렇게 이렇게 해주시고 이렇게 해주고 이렇게 딱 닫아줍니다. 이제 거의 완성돼가요, 여러분. 그 다음에 일반 피스톤을 여기다 딱 설치해줍니다. 그 다음 검은색 양털을 잘못 설치했네요. 이렇게 딱 해주신 다음 이거를 딱 해주십니다. 그럼 움직이는 자동차 완성! 그럼 한번 해볼까요? 여러분, 자동차가 안 가는데. 응, 난 잘못 만든 거 없는데. 어라? 왜 그러지? 어라? 아니 원래 이런 게 아닌데. 자, 그럼 다시 슬라임 블록으로 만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저거 실패네요. 여러분, 저 구독 한 번만 눌러주시고요. 재밌게 보셨다면 좋아요 버튼 한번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아이고, 이거 관찰자를 딱 설치해주시고 감사합니다. 이거 통신할 때요, 애들한테 가르쳐주면 애들이 와 미난돼가지고 그냥 만들어달라고 서로 싸울걸요. 완전 통신해가지고 한번 칵 만들어주시면 여러분 지금 인기부자 됩니다, 마크에서. 자, 다 됐죠? 딱 부시고 피스톤 설치해주시고 여기 두 개를 설치해줍니다. 옆에 한 개는 이렇게 한 개, 한 개 남겨놓고 한 개 설치하고 한 개 또 설치해줍니다. 아까와 마찬가지 이렇게 또 설치해주시고요. 딱 놔줍니다. 딱, 딱 해주신 다음 마지막 잠시만요. 바퀴 설치해주시고 마지막 하면 완성입니다. 자, 그럼 제가 과연 갈까요? 아까 내가 만든 건 갔었는데. 에? 이거 뭐야? 아, 여러분. 잠시만요. 여러분, 제가요, 잘못 설치했네요. 빼고, 여기다가 일반 피스톤을 설치해줍니다. 일반! 아, 제가 잘못했습니다. 여러분, 죄송합니다. 그래서 물론 하면, 앞으로 갑니다, 여러분! 네, 이게 동현이의 클래스죠, 여러분. 클래스입니다. 어? 클래스죠. 내가 실수로 풀었네요. 자, 그러면은요, 제가 여러분이 궁금한 게 한 개 있으실 텐데요. 이게요, 짐을 싣고 갈 수가 있어요. 짐을. 잘 보세요. 딱 하고요. 다이아몬드 딱 한 개 설치해주잖아요. 레드스톤 블럭 설치해주죠? 안 가네요. 근데 이렇게 만들는, 근데 제가 샘플로 만든 거를 보여드리자면, 제가 샘플로 만든 거 있잖아요. 여기다가 만약에 우리가 이렇게 만약에 잠시만요, 여러분. 잠시만요, 기다려주십시오. TV의 클래스 아니겠습니까? 상자를 두고 설치했다 쳐요, 여러분. Redstone, 아, 될까요, 이거? 안 되네. 아. 여러분, 그냥 섬사를 빼고 해본다면 될까요? 여러분, 자꾸 첫 공개 망가졌어. 첫 번째가 그러면 둘 다 망가졌고요. 이건 잘 됩니다, 여러분. 여기다가 딱 상자를 한 개. 뭐야, 여러분, 짐 싣고 가자, 짐 싣고, 예? 아, 이게 또 그 TV에, 아, 이게 동현TV의 클래스 아니겠습니까, 여러분? 자, 여기다 이제 상자에다가, 다이아몬드 블럭을 넣어줍니다. 그 다음, redstone 블럭을 빼주고, 하면은, 아, 이 앞에 관찰자가 있구나.
죄송합니다. 앞에 관찰자가 있었네요. 이 못된 관찰자. 자, 다시 해주면 여러분, 다이아몬드로 실제 자동차가 움직이고 있네요. 역시 클래스 아니겠습니까? 자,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번 눌러주세요.